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보셔야 되는데, 왜냐하면 지금 소개할 클로봇 이름만 들어도 와 미래다 싶은 그런 회사거든요. 게다가 우리 채널 이름이 추세 탑승이죠. 즉 클로, 클로봇의 성장 추세에 올라타자는 뜻으로 지금 가져왔습니다. 클로봇은 로봇이 움직이게 만드는 머리, 그 소프트웨어와 직접 로봇을 공급하는 몸, 하드웨어 둘 다 하는 회사입니다. 자, 실적을 정리해드리면 이십오 년 상반기 일, 이 분기죠. 일, 이 분기에 매출이 백이십칠억이 나왔습니다. 자, 전년 동기 대비 십 퍼센트 증가했고 영업손실, 뭐 당기 순손실 낮지만 각각 십 퍼센트 그리고 이십 퍼센트 이 정도로 개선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년 전체 기준 매출이 삼백삼십사억이었는데 이십오 년 상반기 기준 연간 매출이 절반 가까이, 이십사 년의 절반 가까이를 네, 이미 채워줬네요. 자, 정리하자면 매출은 좀 늘고 있다. 그리고 적자폭은, 적자폭은 줄고 있는 그런 구조다. 이건 성장 중인 스타트업이 보여주는 전형적인 신호입니다. 자, 이십오 년 칠월에 국제 인천공항에서 제이터미널에서 청소 로봇을 운영을 시작했는데 슬램 기반으로 자율주행 청소 로봇을 시작했습니다. 실제 현장에 적용 중이고요. 상용화 기대감이 업되고 있습니다. 자, 최근 뉴스를 보시면 글로벌 로봇 제조 기업들과 제조업체들과 전략적인 파트너십 강화를 하고 있다. 그런 뉴스인데 보스턴 다이내믹스와의 협업을 하고 있다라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비롯한 그 다수의 글로벌 로봇 기업들과의 협업을 통해 로봇 하드웨어와 자사 소프트웨어 기술을 유기적으로 통합한 로봇 솔루션, 솔루션과 서비스를 제공, 그리고 실제 현장에서의 실효성과 확장 가능성을 입증하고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어떤 회사냐? 로봇계의 핵심 플레이어입니다. 로봇 산업 내 상위권 약 이십육 퍼센트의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자, 이런 기업과 협업을 하고 있는 클로봇 주가 어떻게 되겠어요, 앞으로? 네, 예상 충분히 되시죠? 그리고 또 오늘 구월 팔일에 주가가 십이 퍼센트 상승해주면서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 우위를 가져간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는 보통 중기 트렌드를 추종합니다. 그래서 단타를 하지 않아요, 웬만하면. 그래서 이제 중기적인 이제 트렌드가 열려 있다, 상승 방향으로 열려 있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런 기관과 외국인의 매수세 역시 지금 순기능으로 작용하는 호재 중 하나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기술적인 지표를 같이 한번 보실 텐데요. 이제 일봉으로 바꿔서 기술적인 지표를 같이 보시면 여기 매수 신호 화살표들이 보이실 겁니다. 자, 이거는 제가 구독자분들 위해서 평균 오 일에서 십 일 만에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스윙 투자법을 공개하기 위해서 이 매수 신호 화살표 표기가 되도록 시스템적으로 설정을 해놨는데, 이 신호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다른 종목을 보면서 한번 제가 설명드릴게요. 지금 카카오 차트로 넘어왔는데요. 보이시는 이 화살표는 여러 기술적인 조건, 수급 분포, 체결 강도 등 다양한 요소를 조합을 해서 자동으로 판단하게 만든 시스템 도구인데, 장 시작과 동시에 이 알고리즘이 매수 신호를 포착하게끔 설정을 해 두었는데, 이 신호가 나오고 제 탄력을 예측대로 받은 순간 주가가 상승하게 되는데, 지금 이때는 사십일 퍼센트, 이때는 삼 점 칠 퍼센트, 이때는 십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제 예측대로 탄력을 받아서 상승을 해줍니다. 만약에 오 일 근처로 오 일에서 십 일 사이에 주가가 크게 오르지 않을 경우에는 본전이나 마이너스 삼에서 오 퍼센트가 나더라도 손절을 하게 되는데, 이런 일 또한 최대한 적게 만들기 위해서 계속해서 업데이트 되고 있고, 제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열 번 중에 한두 번 정도밖에 되지는 않습니다. 주식에는 다양한 투자법이 존재하지만 이런 시스템적인 타겟만으로도 원칙만 제대로 지켜준다면 안전하게 돈을 벌고 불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 원칙이 뭐냐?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정확하게 지켜야 된다는 것이죠. 자, 이건 다른 종목을 보셔도 똑같은데요. 삼성전자로 넘어왔습니다. 삼성전자 어떻게 됐냐? 이때 육 퍼센트, 이때 칠 점 사 퍼센트, 구 점 삼 퍼센트, 십육 퍼센트 이렇게 상승해주고 최근 삼 일 전에 매수 신호 화살표 다시 한번 떴습니다. 이 화살표 임의로 찍은 게 절대 아닙니다. 옆으로 계속 차트를 넘겨보시면 화살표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눌림목 구간에서 정확하게 화살표가 계속해서 나타나 줍니다. 자, 이렇게 향후 오 영업일 근처로 해서 화살표가 뜨고 난 후로 주가는 계속 올라주는데, 최근에 또 나왔는데 아직 오 일에서 십 일이 안 됐으니까 더 지켜봐야 됩니다. 이 매수 신호는 매일 뜨는 게 아닙니다. 매주 뜨는 게 아니고 특정 구간에 눌림목이 정확히 일치가 됐을 때 나타나게 됩니다. 자, 최근에 매수 신호 삼성전자 칠월 십육일을 예를 들어서 한번 살펴보시면 체결 강도로 한번 보실 텐데, 칠월 십육일에 체결 강도 자체가 백 퍼센트 이상입니다. 이 근처로 해서. 그래서 주가가 계속해서 육만 팔천 원까지 단기간에 올라줍니다. 매수세가 본격적으로 몰리면서 거래량도 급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는데, 이런 패턴은 보통 세력이 본격적으로 물량을 모으기 시작하는 그 예비 신호다라고 해석을 간단하게는 하시면 됩니다. 이 매수 신호는 단순히, 단순하게 차트상의 우연이 아니고 강한 매수 우위 수급 플러스 거래량 폭발 예측이 동반됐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겁니다. 단타 스윙으로 가장 먹기 좋은 패턴입니다. 자, 제가 이번에 유튜브를 막 시작을 했다 보니까 시청자분들 구독자로 전환시키기 위해서 뭘 하면 좋을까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이런 이벤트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매수 신호가 뜨는 순간 문자로 실시간 알림을 보내드리면 어떨까요? 대신 조건이 딱 하나 있습니다. 시청자분들 제가 수익 내도록, 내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저 딱 하나만 도와주시겠습니까?
지금 제 유튜브 구독 버튼만 좀 눌러주세요. 그거면 저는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매수 신호 알람 보내드리려면 시청자분들 연락처 알아야 되겠죠. 제 번호로 구독 문자, 구독했다고 인증 문자 보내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저는 제 구독자인 걸로 알고 매수 신호 타점이 떴을 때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종목명도 함께 적어주시면 너무 좋겠죠. 아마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 이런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니 이걸 왜 공짜로 주지? 이러실 수 있습니다. 뭐 요즘 세상에 공짜면 뭐든 의심부터 하게 되니까요. 근데 여러분, 저는 유튜버입니다. 유튜브 하게 된 이상 유튜브 구독자 십만 달성하고 실버 버튼을 한번 받아보고 싶습니다. 그걸 목표로 유튜브를 개설을 했습니다. 그리고 유명해지고 싶습니다. 유명해져서 요즘 인스타그램 보면 부자들 정말 많은데 저도 유튜버로 인플루언서가 돼서 그 유명세를 토대로 시장에서 이름을 한번 남겨보고 싶습니다. 그렇게 되면 제가 더 발전한, 갈-, 발전 가능한 파이도 커지고 제 영향력으로 할 수 있는 일이 무궁무진해집니다. 그게 제 꿈이자 미래입니다. 근데 제가 유명해지려면 제 분석으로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안겨줘야만 하는데 저도 그걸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아직 유명하지가 않죠. 그래서 돈 주고 사야 되는 이런 정보를 무료로 풀어버리겠습니다. 이런 컨셉으로 구독자를 늘리고 싶습니다. 한 번만 구독해주시면 저 정말 갖은 노력 다 하고 있습니다. 매일 매매일지 인증도 하고 그리고 연도별 수익 인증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간절하게 신뢰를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 찾기 힘들, 힘들 겁니다. 감히 제 생각에 이 영상 보신 분들은 정말 행운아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먼저 갑니다. 지금이 바로 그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종목명과 원하시는 종목명과 구독 문자를 꼭 남겨주시고 제 유튜브도 구독을 꼭 좀 해주세요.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고 싶은 부분, 영상마다 매수 매도 타이밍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강조하고 있는데 한 가지 전략적으로 팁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스윙이나 단타를 하실 때는 일정 수익 구간마다 분할 매도 하시는 것도 굉장히 안정적인 전략이기 때문에 기본 전략으로 권장해 드립니다. 자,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엘컴텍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 등락이 엄청나게 심하죠. 근데 이때 우리가 분할 매수 타이밍 진입 신호 나왔죠. 이때 이때 진입하고 만약에 아 불안하다, 이 전문가 못 믿겠다 싶어서 이, 삼 일 뒤에 다시 한번 또 매수를 해줍니다. 그리고 수익 난다 싶어서 이때 또 일 차 매도를 합니다. 그리고 이때 또 이 차 매도를 해요. 그러면 제 매입 평균가는 이 정도가 되는 것이고 매도 평균가는 이 사이 이 정도가 되는 거죠. 그럼 수익 자체를 이렇게 안정적으로 실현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때도 매수 타이밍 떴는데 매수 신호 타점 떴는데 이때 일 차로 들어가고 만약에 이때 이 차로 들어갔다고 쳐요. 그리고 매도는 이때 일 차 매도, 이 차 매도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중간이 우리가 실제 매도한 평균가가 될 것이고 이때가 평균 매입가가 될 겁니다. 아무리 높게 샀다고 하더라도 이전에 저점에 또 샀기 때문에 안정적인 평균 매입가와 안정적인, 안정적인 분할 평균 매도가가 발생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시는 분들은 분할 매수 매도를 필수로 가져가셔야 됩니다. 자, 예를 들면 오 퍼센트 수익 일 차 매도, 그리고 십 퍼센트 수익 이 차 매도, 이런 식으로 가져가시는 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입니다. 다만 중장기적으로 크게 가져가시고 싶으신 분들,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리는 목표가를 참고하셔도 좋습니다. 결국에 중요한 건 어떻게든 수익을 내는 것이고 손실을 안전하게 줄이면서도 상승 흐름을 끝까지 가져가는 게 중요한데요. 이십이 년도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한 투자자가 전체 수익률에서 안정성이나 손실 회피, 장기 생존율 모두에서 우위를 가졌다라고 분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제 매수 타점 신호 받으시면 제가 매도 타점도 공유를 따로 해드리지만 보수적이신 분들 또는 저를 못 믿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추천하는 종목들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통해서 수익 창출하셔도 좋습니다. 아니면 꾸준히 제 방송 보시면서 수정되는 목표가가 있는지 참고해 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이 종목을 보시게 되면 네, 매수 신호 화살표가 뜬 뒤로 십이 퍼센트 상승, 그리고 삼십 퍼센트 상승, 사 퍼센트, 그리고 십오 퍼센트 상승, 이런 식으로 큰 상승을 보여줍니다. 저는 다양한 방식으로 매매를 하지만 이렇게 매수 신호를 이용해서도 돈을 벌고 있고 매번 영상에서 수익 인증을 하니깐요. 네, 그건 제가 이따가 좀 보여드리겠고요. 특이사항 생기면 문자 보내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대응 안내 문자까지도 드리겠습니다. 영상으로도 꼭 올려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도 힘내서 정보들 찾아서 구독자분들께 계속해서 보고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로봇, 스마트 로봇 시장은 이십사 년에 약 뭐 삼백삼십팔억 달러 규모였다고 하고, 그리고 이십오 년부터 삼십 년도까지는 연평균 이십육 점 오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금 이십사 년 팔월 클로봇은 보스턴 다이내믹스와 전략적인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대표 사족 보행 로봇 스팟에 대해서 AI, 뭐 아이오티, 클라우드 통합을 통한 그런 솔루션 제공, 그리고 국내 reseller 역할을 맡기로 했습니다. 클로봇은 스팟의 국내 공식 유통 및 솔루션을 공급을 맡는 동시에 현장 유지 보수까지 서비스까지 제공하기로 하는 등 아주 긴밀한 파트너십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린 내용 토대로 네, 클로봇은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국내 공식 파트너로 스팟을 활용한 점검 그리고 자동화 솔루션을 바탕으로 고객사 현장에 필요로 하는 맞춤형 커스터마이징 서비스를 공급하고 있으며, 네, 생략하고, 자, 여기서 최근에는 보스턴 다이내믹스 파트너십의 최고 레벨인 플래티넘 티어 이걸 획득한 바 있다. 그러면 이제 이를 통해서 국내뿐 아니라 아시아 시장의 공략의 전략적인 거점으로 지금 클로봇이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통해서 삼고 있는 거죠. 그리고 뭐 일, 이 주 전에 자 현대차 미국서 연 삼만, 삼만 대 규모 로봇 신공장 구축, 구축 그리고 클로봇 점적 파트너십 확대 기대, 이렇게 뉴스가 떴는데, 미국에서 현대차가 이제 연간 삼만 대 규모로 로봇 공장 신설 계획을 발표한 이후로 클로봇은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국내 독점 파트너로서 솔루션 공급 및 뭐 알에이에이에스 사업 모델 확장을 계속해서 추진 중이다 라고 합니다. 이러면서도 지금 클로봇의 재무 상태를 보면은 자산은 계속해서 늘고 있고요. 부채 비율은 계속해서 줄어듭니다. 재무 건전성 또한 굉장히 좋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클로봇 같은 이런 기업은 차트를 볼 것도 없습니다. 주가가 앞으로 계속해서 올라갈 기업이기 때문인데 일단 전고점은 무조건 뚫어줘야 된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 전고점 이만 사천, 이만 사천 원대인데 오늘 뭐 터치하려는 움직임 다시 한번 보여줬죠. 이렇게 계속해서 상방을 도전하려는 그런 움직임을 주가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남은 건 이 돌파밖에 없죠. 돌파. 네, 돌파를 하고 삼만 원대 찍어줄 거라고 저는 일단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추후 특이사항이 생기면 제가 또 보고 드리겠고요. 오늘 준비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추가로 수익 인증 영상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말에 조금이나마 신뢰를 드리고자 제가 실제로 얻은 수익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자랑이 아니고 과시가 아니라 이 사람이 말하는 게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한 이야기구나 라는 정도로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 역시 늘 배우는 입장이니까 함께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실제로 투자도 하는 방송하는 전문가고 유튜버입니다. 목표가 정해놓고 스윙 위주로 투자를 하는데 장기 투자를 하더라도 중간중간 수익 실현을 꼭 합니다. 제 방송 보시면 목표가들 설정해 놓은 거 꼭 한 번씩 참고해 주시고요. 뭐 현재 제 이 투자 상태까지도 공개를 합니다. 말보다 결과로 먼저 증명을 하겠습니다. 제 실제 수익을 공개할 테니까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요즘 워낙 대단한 분들이 많아서 제 얘기 그냥 믿기 어렵다는 거 잘 압니다. 그래도 구독자분들과 신뢰를 쌓고자 저는 팩트체크 해드리겠습니다. 작년 이십사 년도 수익을 인증하겠습니다. 올해 수익은 이십오 년이 끝나는 즉시 인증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좌가 두 개 정도 돼서 하나는 피씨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 일월부터 유월까지 수익, 일단 육 개월치만 가능하기 때문에 조회가 이런 식으로 제 수익 공개합니다. 자, 이거 절대 포토샵 아니고요. 이렇게 실제 에이치티에스입니다. 작동됩니다. 칠월 일일부터 이제 십이월 말까지 바꾸겠습니다. 조회하면 칠월 말부터 십이월 말까지는 이억 삼천 정도 제가 수익을 올렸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계좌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건 휴대폰으로 조회가 가능합니다. 그 다음 인증, 제 휴대폰으로 인증 가능한데 한번 보시면은 이거 제 네, 유튜브 추세탑승 맞습니다. 제 거 맞고요. 영웅문 켜서 지금 사천구백팔십 일월부터 유월 말까지 수익 보이시죠? 그 다음에 날짜 바꿔서 칠월 일일부터 십이월 말까지 바꾸겠습니다. 그러면 수익률 칠 퍼센트인데 사천이백 정도 나왔습니다. 단탄한 수익 위주로 했기 때문에 네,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하게 된, 되면 이십사 년도 수익은 총 삼억 육천 이렇게 나왔습니다. 제가 다 인증으로 보내, 보여드린 그 수치가 나왔습니다. 단탄한 수익 위주로 했기 때문에 수익률 높진 않지만 수익 금액 결코 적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꾸준히 추세를 따라간다면 저처럼 안정적인 수익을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